예준아, 뭐야 그거?
아, 네 개 가져가. 우리 애가 지가 되잖아.
망고, 망고!
아이고, 그리고 내일 또 달라 그럴걸?
아, 망고, 망고야?
응.
예준이 얼굴만 하네, 망고가? 어?
어? 엄마 핸드폰 어딨어?
아까 먹었지, 망고.
여기
오늘은 망고를 먹었어요.
정수기 옆에. 여기 있다고.
우리 예준이 예나가 망고를 먹었어요.
주라고? 아니, 너 엄마 핸드폰 여기 있어 이거야?
여기 있다고 얘기해 주는 거야.
아.
예나 뭐예요? 우리 예나 또 뭐예요?
어, 넘어진다 예나.
호이.
예준이도 망고, 예나도 망고 하나 들어.
망고 하나 들어봐. 진짜 무슨 추수감사절 그런 것 같아.
예준아.
어,
자, 이게 뭐예요?
망고예요.
망고. 예나, 오, 대단한데 우리 예나도.
오.
오, 그렇게 들었어? 어.
아이고. 누가 술을 지었어?
<laughs>
체인지다, 체인지. 들어오고 나가고.
체인지 이따 봐요.
안녕.
네.
아유, 둘이 쳐다보는 거 봐라.
아, 너무 웃겨.
아유.
둘이 볼.